안녕. 자, 누누.
누나! 누나!
나나. 자, 잘 잤어?
네.
아, 자, 그럼 지금부터 스트레칭 할 건데 음악에 상관없이 자, 선생님 따라오면 돼요. 자, 편하게 다리 벌리고. 자, 편하게. 자, 편하게 다리 벌리고. 자, 목부터 돌릴 거야. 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 그래서 매번 수업 시간에 앞에 10분 정도는 이렇게 스트레칭을 진행할 거예요. 자, 내가 어제 과제를 내준 게 있어요.
곤지 곤지 짝.
자, 아니, 지금 하면 안 돼. 육포를 하면 안 되지. 누군 까먹을 수도 있잖아. 자, 말은 해야지.
말해야 돼요?
자, 그래서 별점을 주는 거지, 오늘. 자, 먼저 할 사람.
여기 있다! 먼저 나갔어요.
여기 있어요.
나갔어요. 먼저 나갔어요.
나 안 나갔어.
자, 그래. 그러면 우리나라는 무슨 국가?
민주주의 국가.
자, 안 내면 어차피 지민이가 먼저 할 뻔했네. 자, 과제.
천천히 해도 되죠?
자, 천천히 해도 안 틀려도 되는데 만약에 지민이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별점 가져가는 거야. 자, 준비.
어차피 난 졌어.
시작.
응, 시작해요.
시작.
곤지 곤지 짝 짝 잼 잼 짝 짝 도리 도리 짝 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잼 도리 짝.
오, 야, 안 틀렸어, 안 틀렸어. 자, 그 다음에 자, 은서 준비. 시작.
곤지 곤지 짝짝 잼 잼 짝짝 도리 도리 짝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잼 도리 짝짝.
야, 잘했어. 자, 이거를 이제 왜 하냐면 이제 머리랑 손이랑 따로 쓰는 거, 그 다음에 집중력, 암기.
네.
자, 자, 그 다음에 경정이. 아니, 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바른 자세로 있어요? 편하게 있어야 돼, 편하게. 자, 준비. 시작!
곤지 곤지 짝짝 잼 잼 짝짝 도리 도리 짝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잼.
굉장히 틀렸다. 자, 민준이. 자, 준비.
곤지 짝짝 잼 잼 짝짝 도리 도리 짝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잼.
아! 자, 그러면 별점은 지은이랑 은서만 오늘 별 하나씩. 오케이. 이건 답이 정해져 있는 거야.
정답.
자, 여기도 제일 많이 맞추는 사람이 오늘 별 하나 가져갑니다. 자, 정답.
정답. 정답. 바위.
땡.
배우.
오, 정답.
오! 배우.
와, 대박. 나 생각도 못했어.
몰라요,
배우.
아.
비읍, 이응, 배우.
아, 배우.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읽어볼까? 이응, 티, 티읕,
티귿
정답.
티귿. 어?
유튜브.
오! 이야, 대단해, 아주. 자, 은서. 자, 지금 은서랑 민준이랑 1대1. 자, 막상 막하. 자, 우선 맞추기 전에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티귿, 기역,
티귿,
기역, 시옷, 니은, 미음.
시옷, 니은, 미음.
저요. 태권삼남매.
오! 이음.
아.
자,
꾸.
왜 벌써 저기 왔어?
아니요.
아, 저기, 아니, 저기 뽀뽀뽀뽀 거렸어요.
아, 맞아요.
뻐꾸기가?
그냥 정답되면.
자,
어?
자, 순서는 이렇게야.
뽀로로.
이거 어떻게 읽어?
쌍비읍. 지읒.
니은, 치읓,
니은, 피읍, 피읍, 니은, 비읍.
이거 되게 쉬울 텐데. 자, 그럼 내가 힌트를 줄까?
네.
하늘에 뭐가 떴네.
응? 하늘?
하늘?
UFO.
UFO? 색깔 이쁘다.
오로라.
정답! 아, 준! 빨준 5초, 파란보.
자, 민준이 세 개.
무지개가 빨주노초 파란보잖아.
아, 무지개로.
아, 나 졌어.
그럼 무지개라고 해주세요.
야, 무지개라고 하면 너무 쉽잖아. 자, 선생님하고 수업할 때 세 가지만 약속을 합시다.
네.
자, 첫 번째로 수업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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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이 별 하나 줘야 돼. <laughs> 자, 집중. 그 다음에 자, 작품을 잘 만들기 위해서 이거 퀴즈로 할까?
아니요, 아니요.
알았어.
좋아요.
자, 작품을 잘 만들기 위해서 서로 어떻게 해야 돼?
협력.
협동. 그치, 협동, 협력. 자, 이게 1번이야. 집중해야 되고 협력, 협동.
협동해야 돼.
그게 수업에도 마찬가지고 너희가 촬영지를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자, 두 번째 시간 약속. 자, 예를 들어서 자, 지금은 화장실 갔다 오는 시간이고 물 먹는 시간이야. 근데 물은 여기다 갖다 놓고 먹어도 되는데, 자, 그럴 때는 빨리 본인이 다 컸잖아. 내일 모레면 장가 가도 되고 시집 가도 되잖아.
아닌데요?
아니야.
아직 학교 가야 되는데.
<laughs> 자, 그렇게 되면 그 쉬는 시간 안에 해결하는 거. 시간 약속. 자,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자, 너희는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응? 네.
배, 연기,
연기하는
연기하는.
배우. 연기하는 사람. 자, 연기하는 사람은 뭐가 중요해?
그 몰입.
용기,
몰입? 연기?
표현력?
용기,
용기? 이 용기가 있으면 자신감?
자신감.
자, 뭐를 하지 우리가?
말.
말.
말, 발음,
자, 말을 하지.
딕션, 딕션.
발음.
딕션.
발음.
<laughs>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너희가 마찬가지겠지만 여기서는 서로 비속어를 쓰면 안 되고
비속어가 뭐예요?
나쁜 말, 안 좋은 말.
비속어 안 좋은 말, 욕도 포함되고.
그치. 그래서 여기 안에서는 좋은 말, 이쁜 말. 자, 그 세 가지. 첫 번째 뭐지?
집중,
집중.
플러스
협동,
협동.
자, 두 번째.
시간.
그치. 시간 약속. 세 번째?
네 개인데요?
비속어 금지.
비속어 금지.
비속어 금지.
아니, 집중과 협동이 같이야.
아,
비속어 금지.
해봅시다. 자, 기역.
기억.
자, 기억이야, 기역이야.
기역.
기, 역.
역.
자, 그러면 기역 두 개는
쌍기.
쌍기역.
쌍기역.
역.
자, 좋은 소리를 낼 거면 받침 빼고 허리 펴고. 자, 좋은 자세 허리를 펴야지. 이러고 있으면 소리가 들어가지. 자, 허리 펴고. 그 다음에 니, 은.
은.
자, 근데 니은. 이게 아니라 니, 은.
은.
자, 여기를 벌려. 그래서 너희가 뭐 연극이나 뮤지컬 해본 사람 있나 여기서? 했었어? 뭐 했었어? 뭐 했었어?
하긴 했었는데 제가 말 못하는 애로 나와가지고.
<laughs> 말 대신 다른 걸로 감정 연기를 했구나. <laughs> 자, 경정이는?
전 연극했는데
그래서?
아니, 그 무대에서.
자, 근데 연극이나 뮤지컬에는 너희가 영화나 드라마나 뭐 웹드라마나 다 똑같아. 자, 발음을 정확히 해야지 너희가 아까 말한 딕션. 자, 연기를 할 때 딕션 되게 중요하지. 상대방이 내가 지금 말하는 거를 알아들어야지 그 안에 너희들의 감정이 전달이 되겠지. 그래서 지금 보통 니은, 니은. 그러니까 발음은 그렇게 하지만 지금의 읽을 때는 니은이 아니라 니은. 자, 입을 조금 더 써서. 그래서 너희가 이제 뭐 연기하기 전에 사람들이 거의 다 막 이런 거 하지. 여기를 풀어야지, 광대가 풀려야지 안면 근육이 경직하면서 연기가 자연스럽게. 그래서 너희가 이제 하다가 긴장되고 하면 여기가 파르르 떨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걸 경험해본 사람도 있고, 선생님이 이런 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여기를 최대한 뭐 몸도 다 풀어야 되지만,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원래 배우들 보면 눈도 풀고 뭐 귀도 다 이렇게 풀고 여기를 다 푼단 말이야. 여기 다 이렇게 주물러주고 여기를 잘 풀어야지 너희가 감정이 전달이 잘 된다는 거. 자, 그럼 디귿은 어떻게 읽어요? 디, 그, 그. 자, 민준이 손 턱 빼고, 그다음에 그러면 디귿 두 개는
쌍디귿.
쌍, 디귿. 자, 그다음에 리, 을.
을,
자, 그다음에 미, 자, 미, 음, 비, 읍.
음. 으,
자, 쌍, 비, 으, 시,
오.
근데 보통 시읒이라지, 시읒, 시읒. 이렇게 많이 읽거든. 발음할 때는 시, 옷이 정확한 발음이라는 거. 그다음에 쌍, 시, 옷, 이, 응, 응, 응.
응. 가.
<laughs> 이, 응, 응.
가.
지, 으.
으.
자, 이것도 시옷이 아니기 때문에 더 정확히 발음을 눌러줘야 돼. 그래서 지, 으 눌러야 돼. 쌍, 으, 쫙.
쌍.
자, 쌍, 지, 으, 쫙. 자, 그 다음에 치, 으, 키,
으.
으, 윽. 자, 키. 보통 내 키역이라고 되지. 키역. 네, 키, 윽. 그다음에 티, 그, 그. 그치. 티, 그으로 티, 읒.
티, 으시에요?
티, 으시야. 티귿이야. 티귿은 티귿, 티읕, 이응이 맞는 말. 이거 국어사전에 나온 거임. <laughs> 피, 읍, 히,
은, 응,
응.
키읔.
응. 자, 아까 이 응이라고 읽었지. 그러니까 이것도 히, 응. 이응이 아니라 히가 좀 더 눌러주면 돼. 자, 이게 자음. 너희가 평소에 쓰는 건데 조금 다른 게 있죠. 너희가 정확한 딕션을 하려면, 정확히 전달을 할 거면 정확한 발음을 알고 있어야 돼. 저희가 알고 있다시피 뭐 두음 법칙, 받침이 올라가는 건 좀 받침이 소리 내는 법이 달라지긴 하지만 기본적인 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럼 처음부터 쭉 읽어봅시다. 자, 처음부터 준비. 자, 시작. 기, 여, 쌍, 기, 여, 니, 은, 디, 그. 손 빼고. 쌍, 디, 그, 리, 을, 미, 음, 비, 읍, 쌍, 비, 읍, 시, 옷, 쌍, 시, 옷, 이, 응, 지, 으, 쌍, 지, 으, 치, 으, 키, 으, 티, 으, 피, 으, 히, 응. 자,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눈누난나?